김소연 씨 수상소감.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예.
<laughs>
네, 저는 정말 저희 아이리스에도 너무 인기가 많으신 분들이 많아서 정말 생각을 못했거든요. <clears throat> 네, 정말 저한테 주시는 상이라기보다 제가 생각해도 너무나 멋진 배역이었던 선화한테 주시는 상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선화로 살 수 있게 해주신 정태현 대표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아주 빨리 하라고 하는데 죄송해요. 지금 네, 빨리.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김규태 감독님, 양민호 감독님, 또 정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우리 아이리스 스태프 가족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가 이 선화 역할을요, 할 수 있기까지 가장 큰 노력을 기울여 주신 분이 저희 나무액터스 김종도 대표님이신데요. 제가 정말 상을 받으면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었거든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해요. 조금만, 네, 김정식 대표님 그리고 김탄 부사장님 너무나 감사하고요.
네, 천천히 하세요.
네, 더불어 우리 나무액터스 가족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요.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10개월 동안 많이도 아팠지만 너무나 고생 많이 한 우리 매니저 기용 씨, 진짜 죄송해요.
아우, 화려한 개인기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예, 기용 씨, 그리고 우리 최고 스타일리스트 언니, 우리 애련 언니, 그리고 송미 머리 이렇게 예쁘게 잘라준 수환 선생님 너무나 고맙고요. 네, 그리고 지금 TV를 보고 있으면서 저보다도 더 기뻐하고 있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소팬 패밀리 여러분 너무 고맙고요. 제가 상을 너무 오랜만에 <laughs> 받아서. 네.
랩을 하시고 계시죠?
네, 그리고요,
지금 랩
<laughs>
지금
장면이죠?
네.
TV 보고 계실 엄마, 아빠, 언니, 형부, 그리고 일본에 있는 작은 언니, 그리고 조카 민성아 이모 상 받았다. 고마워.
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예, 김소연 씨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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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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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